어제 마셔도 너무 마셨나? 아침부터 숙취가 가시질 않네. 그렇다고 이놈의 회사 안 갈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이 출근 준비를 하여 집 밖으로 나오는데 이게 뭔 일이라냐? 집 앞에 드래곤 한 마리가 서 있네요. 와, 진짜 이러면 간 떨어질 듯? 근데 이 자식 설마 브레스 쏠려는 거야? 나쁜 자식. 그래도 다행히 개념은 있는지 인간으로 변신한 거였군요. 근데 도대체 이 드래곤 어디서 갑자기 나온 것인지 일단 그녀를 집으로 들인 주인공, 어떻게 이곳에 찾아오게 된 건지 물어보는데 이게 웬걸, 만취해버린 자기가 산에 올라 우연히 만난 드래곤, 즉 그녀에게 자신의 집에서 같이 살아도 좋다고 말을 했던 것.
私のとこ来る？
아놔, 필름이 이제 돌아온다. 그렇게 술김에 엄청난 일을 저지른 주인공, 드래곤에게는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이 거절을 하려고 하는데 이런, 너무 불쌍하게 돌아가잖아. 결국 회사 지각을 핑계로 그녀를 고용합니다. 나도 이런 드래곤 한 마리 가지고 싶다. 그렇게 드래곤과 같이 살게 된 주인공, 메이드로서 일을 하고 싶다는 드래곤에게 메이드가 해야 할 4대 덕목을 알려주는데 첫 번째론 요리.
得意中の得意です。私の尻尾焼きです。
야이씨, 이거 한 입만 먹어도 이승 탈출하겠다. 그리하여 두 번째론 빨래.
次は大丈夫です。汚れのみを溶かす唾液が出せるんですよ。
옷에서 입냄새 엄청나겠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청소.
掃除は得意です。
안돼! 내 24개월 할부로 산 가전제품들이. 그리고 마지막 덕목으로 접객을 보지만
お任せください。
お届け物です。ハンコください。
下等で愚かな人間にやるものなどない。
이건 뭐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잖아. 결국 그녀에게는 집의 경비를 맡기기로 합니다. 랄까 현대시대에는 그런 거 별로 필요 없지 않아? 라고 저는 생각했지만 타이밍 좋게 도둑이 드네요. 두 사람의 명복을 빕니다. 그렇게 주인공의 집에서 살게 된 드래곤. 아니 근데 빨래를 말리기 위해 브레스로 구름 낀 하늘을 날려버린다든지 시장 골목 소매치기를 원큐에 잡아버린다든지 주인공의 가장 친한 동료에게 자신의 정체를 들켜버린다든지 아주 하루도 빠짐없이 천방지축 비일상을 만들어주는데 그때 등장하는 어두운 그림자. 라기에는 너무 귀엽게 생겼나? 과연 그녀의 정체는 무엇일지. 드래곤과 인간의 우정을 그린 비일상 코미디 작품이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드래곤이란 존재를 이용해서 인간 사회의 삐뚤어진 점을 비판하고 종족이 다른 두 명의 우정으로 많은 교훈을 가져다주는 명작 코미디 일상물. 지금까지 코바야시네 메이드래곤이었습니다.
待て待て待て。あれ、小林さん寝てるんじゃ。
寝てられるか。何いきなり殺し合ってんの。
ああ、さては小林さんも混ざりたくなったんでしょう。もう素直じゃないな。
死ぬわ。